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평균 불안이 왜 생겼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평균을 선호하는 사회에 살고 있어요. 학교에서는 성적을, 회사에서는 월급을, 결혼에서는 하객수와 축의금 그리고 스드메를, 양육에서는 학원수를, 여가에서는 해외여행 등 나이를 막론하고 모두에게는 그들이 처한 맥락에 존재하는 평균적인 기준이 있어요. 평균 지향하는 사회에서는 항상 끊임없이 평균적 기준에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압력이 있죠. 평균에 미달되면 조롱과 멸시를, 평균을 넘는다고 해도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 있죠. 잠깐 평균을 넘으면 안도감과 우쭐함이 생기지만 평균이 리셋되면서 또다시 평균치를 맞추기 위한 쳇바퀴는 돌아가죠. 그런 이유에서 한국 사람들은 평균에 미달될까봐 만성적인 불안을 느끼기도 해요. 그리고 살아온 삶을 뒤돌아보면 어느새 나라는 존재는 사라지고 남과 비슷한 평균적인 모습에 가까워져 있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하죠. 그럼 이어서 평균 불안 다음 이야기 가볼게요. 도대체 이런 평균 불안은, 평균에 미달하는 것에 대한 걱정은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아주 오래전 수렵 채집할 때의 상황부터 살펴보죠. 이때는 평균 불안 압력이 미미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뭐 한 집단이 있다고 해보죠. 일주일에 평균적으로 두세 번 사냥 성공해서 고기 가져오는 남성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 주에 나만 고기를 못 구하는 거예요. 눈치 보이겠죠? 얻어먹기만 하니까요. 이때는 저장 수단이 마땅치 않았어요. 썩어버리느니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게 호혜성으로 보다 이익이었을 거예요. 그래야 내가 나중에 고기 못 구했을 때 나눠받을 우선순위가 높겠죠. 그런데 수렵 채집 때는 거주지가 영구적이지 않았어요. 주변 계절 등 기후가 변하거나 먹거리가 부족해지면 보다 생존에 유리한 환경으로 이동했죠. 그러면 그 환경은 이전과 다른 새로운 영역인 경우가 많았겠죠. 그리고 여기서는 또 나도 고기를 잘 구할 수 있을지 몰라요. 혹은 다들 고기를 잘 못 구할 수도 있어요. 예측 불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평균이 계속 리셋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생애 과정에서 지속적일 테니 평균적 기준에 미달돼서 느끼는 불안감의 압력이 상대적으로 덜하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상황이 달라져요. 뭘까요? 평균 불안이 갑자기 증폭되는 중대한 변화가 생겨요. 사람들이 갑자기 농사를 짓겠다는 거예요.
집단적으로 한 장소에 모여 살기 시작했어요. 살짝 감 오지 않나요? 수렵채집 때는 막 돌아다니니까 환경이 리셋되니까 평균이 리셋된다고 했죠. 근데 이제는 환경이 리셋이 잘 안 돼요. 어느 정도 고정된 환경에서 먹거리 구하는 과정이 반복되고 예측이 보다 가능해지죠. 제러드 다이아몬드는 밀농사와 쌀농사의 지리적 차이에 의해 동서양의 개인주의와 집단주의 양상이 다르게 나타난다고 주장해요. 아무튼 밀은 비를 통해 충분히 길러낼 수 있다 보니 이웃의 별다른 도움 없이도 밭 갈고 작물 심고 수확하는 일련의 과정을 혼자 할 수 있다고 해요. 반면에 쌀은 다르다고 해요. 경작지에 인공적으로 물을 공급하는 관개에 의존하다 보니 농사 시작부터 이웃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해요. 생각해보면 그럴 만도 한 게 우리 동네 농지로 흘러오는 물이 있을 텐데 만약 내가 동네 사람들하고 싸워서 평판이 안 좋아요. 거기다가 인성이 빠았어요. 그럼 괘씸해서라도 내 땅으로 흐르는 물길을 막아버리면 내 벼, 내 먹거리는 다 말라 죽고 나도 말라 죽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또 관개수로를 내는 게 쉽지 않아요. 삽 들고 땅 파본 적 있을 거예요. 혼자 하면 사람 잡아요. 흙이 진짜 겁나 무겁죠. 아무튼 공동체에 협력 잘했다고 치고 물길 냈다고 쳐보죠. 그 다음은 이제 땅 갈고 잡초 뽑고 모 심고 키우고 관리하고 수확해야죠. 수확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후처리하고 이것저것 할 게 많아요. 보통 농촌에서 이거 서로 같이 도우면서 하는데 품앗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러드 다이아몬드는 밀농사는 혼자 할 수 있기 때문에 벼농사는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지리적 차이에 의해 개인주의와 집단주의 차이가 나타난다고 주장하죠. 물론 다른 여러 요인들도 있어요. 그건 총균쇠를 읽어보거나 다른 유튜브 영상을 보거나 구글링하면 나올 거예요. 한국은 벼농사가 주력이죠. 이런 농업사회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주변 사람들에게 질투받거나 배척받지 않으면서 공동체 규범을 잘 따르는 것 아닐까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고 하잖아요. 괜히 지 잘났다고 혼자 앞서 나가면 사람들이 시기 질투하면서 협력하기를 꺼려하지 않을까요? 또 동네 청소의 날이라고 다 같이 청소하자고 하는데 지 혼자 쏙 빠지면 사람들한테 배척받기 쉽지 않을까요? 공동체 내 협력하겠다면서 구성원으로 인정받지 못하면 농경지에 물 대는 첫 단추부터 끼우기 어려웠던 게 쌀농사 짓는 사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찌저찌 공동체 내 구성원으로 인정받았다고 해도 그것을 유지하는 것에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겠죠. 농업사회에서는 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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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이 땅에서는 수세대로부터 지속적인 시행착오를 통해 전파된 농사 노하우들이 있을 거예요.
농사를 이렇게 저렇게 지어보면 평균적으로 얼만큼의 노동량을 투입해서 평균적으로 얼만큼의 수확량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게 되지 않았을까요? 물론 가뭄, 홍수, 병든 식물 등 자연재해로 인해 수확량이 급감하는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겠죠. 그럼에도 어느 정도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가늠할 수 있게 된 기대하는 곡물 수확량과 필요한 투입 자원량 등의 매뉴얼이 있을 텐데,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단독 행동하는 것보다 질서 있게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만큼의 일을 주변 사람들보다 모자람 없이 그들의 평균만큼 하는 것이 먹거리 수확에 보다 안정적이지 않을까요? 괜히 혁신한다고 한 사람의 검증되지 않은 의견에 공동체가 무모하게 뛰어드는 것보다는 이전 선조들이 해오던 대로 안전빵으로 가는 게 위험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안이죠. 집단적으로 그의 겨울을 쫄쫄 굶을 수는 없잖아요. 가뜩이나 다들 잘 못 먹는 시대였는데 말이죠. 반면 공동체가 기대하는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 일할 때 안 부르고 이 사람이 도움 요청할 때 무시하기 쉽지 않을까요? 손절이죠. 차라리 적당히 일할 만큼 하는 사람을 돕고 도움받는 게 낫지 않을까요? 우선순위가 밀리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모난 돌은 정 맞는다. 적당히 눈치껏 해라. 남들 다 하는 거 안 하면 뒤처진다. 남보다 튀지 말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중간만 해라. 나대지 말고 튀지 마라. 이렇게 평균을 지향하는 집단주의적 메시지가 농업사회에 들어서 점차 중요해지게 됐다고 볼 수 있어요. 먹거리 수확은 생존 과제였으니 말이죠. 다만 농업사회에서 평균의 기준이 된 사람들은 공동체 내 동네 사람들 많아야 십수명 전부이지 않을까 싶어요. 보통 공동노동 품아제는 개인적 교분으로 맺어진 촌락 내 소집단 구성원 간의 일을 돕는 상부상조 방식이죠. 개인적으로 한국인의 평균 불안은 여기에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해요. 평균적 기준에 미달되면 굶어 죽을 가능성이 컸기 때문이에요. 물론 평균을 지나치게 넘어도 문제였어요. 이미 농사 매뉴얼이 어느 정도 있는데 나대면 괜히 긁어 부스럼 만드는 일이 될 수 있는 거겠죠. 다만 혁신은 있었어요. 농사 시작 후 윤작, 곧 돌려짓기인 이포제는 8,000년 정도 전에 나타났고, 경작지 4개를 서로 다른 작물로 돌려 심는 사포제는 약 300년 전에 나타났다고 해요. 지독히도 오래 걸린 혁신 과정이죠. 참고로 한 작물만 계속 심으면 토양의 영양분과 질소가 고갈되면서 농사 실패 가능성이 커지는데, 그걸 방지하면서 지속적인 먹거리 수확량 창출 방법을 개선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게 평균 불안이 강화되는 상황이 발생해요. 뭘까요?
제조업 기반 산업사회예요. 전통적인 농업사회던 한국에서는 1960년대 초 박정희 정부에서부터 제조업으로 체질 변화가 시작돼요. 점차 철강, 자동차, 선박 등 중후장대 산업이 육성되면서 농업사회에서 공업사회로 진화하죠. 동시에 평균에 대한 중요성이 매우 부각돼요. 공장 시스템은 표준화의 집합이라고 바꿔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표준화된 각 업무들을 표준화된 시간 동안 표준화된 노동자들이 표준화된 순서로 표준화된 신체 움직임으로 표준화된 제품 생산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공장의 부품처럼 분절된 반복 작업을 질서 있게 지속하는 것은 장인이 0부터 100까지 혼자 만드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균일적인 품질의 제품들을 대량으로 만들어낼 수 있죠. 각 공정이 표준화되고 모든 것의 평균치를 낼 수 있게 되면 비교가 가능해지고 생산성을 올리기 위해 보다 적중률 좋은 표준적인 매뉴얼이 만들어지게 돼요. 사람들은 누구로든 교체 가능한 부품으로 공장 시스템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삐짐이죠. 이런 시스템에서는 1분 1초라도 제멋대로 행동하는 노동자가 생기면 안 돼요. 전체 흐름에 악영향을 미치고 생산성 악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 시대에 필요한 노동자는 스스로 생각하지 말고 의문 갖지 말고 딱 시킨 만큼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표준화된 평균치만큼만 잘하는 획일화된 사람이었어요. 괜히 지 잘났다고 단독 행동하거나 남들보다 부족하면, 곧 평균보다 부족하면 민폐였죠. 전체 흐름을 망치면서 모두에게 피해를 입히기 때문이에요. 벼농사를 짓던 농업사회처럼 제조업 기반 산업사회에서도 평균은 좋은 거고 평균 미달은 나쁘다는 게 지속 및 강화됐어요. 농업사회에서는 자연주기에 맞춰 많아야 십수명 공동체 구성원들하고 협력했다면 제조업 산업사회에서는 시간에 맞춰 모르는 수십 수백 명의 사람들이 대규모적인 집단적 협동을 하게 됐어요. 1분 1초 단위로 시간 책정하니 평균에 대한 기준도 보다 타이트해졌어요. 때마침 경제도 성장하고 공장 및 회사는 늘어나니 획일화되고 표준화된 사람들에 대한 수요는 높아졌어요. 이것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건 바로 학교였죠. 학교에서는 평균적인 획일화된 공장에서 업무 소통 가능한 학생을 길러내는 것을 목표로 학생들을 교육했어요. 물론 지금도 이어지고 있죠. 그 있잖아요. 19세기 교실에서 20세기 교사가 21세기 아이들을 가르친다는 소리 있죠. 교실에서는 평균 점수에 미달인 학생들은 교사로부터 무시와 조롱을 받게 되죠. 물론 모든 교사가 다 그랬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월등히 점수가 높은 소수의 학생들은 따로 교사의 관심과 상과 장학금 등 혜택을 받기도 하죠. 다만 어정쩡하게 잘하는 학생은 평균에 가깝게 끌어당겨줄 필요가 있었어요.
또한 음악이나 예술 분야에는 ADHD의 특성이 시너지를 발휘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해요. 그런데 교실에서는 정해진 교과목에 대해서는 시키는 대로 시키는 만큼 집중해야 하고 불순하다고 판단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집중하면 안 된다고 교육하죠. 여기서 ADHD를 가진 아이는 평균에서 한참 떨어진 문제아로 취급받기 쉬워요. 학교 교육은 표준화된 획일적인 노동자를 길러내기 위한 시스템이기 때문이에요. 농업사회와 제조업 기반 산업사회를 거치면서 평균에 대한 중요성은 점차 증가했어요. 동시에 사람들 마음속에서도 평균은 점차 옳은 게 되어가고 평균에 미달이면 틀렸다는 생각이 스물스물 들어박히게 돼요. 그런 이유로 고연령층으로 올라갈수록 다르다를 사용하는 게 적절한 상황에서 틀리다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게 그런 이유라고 생각 들어요. 특히 한국의 베이비 부머들은 전 세계적으로도 눈에 띄는 압축 성장을 하며 농업사회, 제조업 기반 산업사회, 정보사회를 다 겪고 살아가는 아주 독특한 세대죠. 사람들이 환경에 적응하기에 사회가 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요. 여기까지가 평균 불안이 어디서 시작되어 강화되어 온 건지를 알아본 내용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현대 사회에서 평균적 기준 미달에 대한 불안증은 더 강화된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한국 사회는 발전할수록 더 정교화됐어요. 키, 몸무게, 성격, 취향, 자동차, 거주지, 스마트폰, 성적, 학벌, 연봉, 재산, 결혼 적령기, 나이, 이혼, 자녀 등 삶의 거의 대부분의 평균적인 기준이 수치화되어 있어요. 사방팔방으로 퍼져버린 셀 수 없이 다양한 평균적 기준들 때문인지 각종 커뮤니티에는 국룰, 평타, 중간, 무난 등 각종 평균치에 대해 묻는 질문이 널려 있어요. 정말 많은 것에 평균적 기준이 생긴 건데 평균 불안의 원인이 그만큼 늘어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터넷과 SNS로 인해 전 국민은 비교 대상이 되고 평균적 미달 불안감은 더 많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양극화가 심해지는 사회에서 평균의 수치 또한 중간에 속하는 사람의 수치와 격차가 더욱 벌어지면서 평균 미달 불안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계속 증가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소비자본주의의 성장도 한몫하는데요. 애플은 매년 새로운 아이폰을 출시하죠. 매년 평균의 기준을 리셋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올해 최신형 스마트폰을 소유하지 않고 구형 아이폰을 쓰는 사람은 뒤처지다, 구리다는 암묵적 메시지를 풍기죠. 이는 시장 시스템에서 모든 기업들이 항상 사용하는 전략이에요. 소비자를 불만족스럽게 불안하게 만들고 자사의 제품이나 서비스가 그것을 해결해준다고 약속하면서 구매를 촉구하죠. 그런 점에서 소비자들은 실제로 쓸모에 영향이 없는데도 신제품을 구매해요. 그리고 SNS에 알리죠.
나는 이거 샀는데 너네는 없지 하면서 말이죠. 자본주의 경제가 발전하면서 다양하고 신선한 제품과 서비스 범위가 지속적으로 확장되고 있어요. 패션, 자동차, 전자기기 끝이 없어요. 과거에 비해서 보다 다양한 영역에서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많고 더 높은 평균치를 두고 비교하며 불안하게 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연스레 많은 사람들은 만성적으로 좌절감, 패배감, 불안감을 더 겪게 되고 평균치를 조금이나마 넘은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그렇지 못한 이들과 선을 긋고 너희와는 다르다며 조롱하고 멸시하는 모습들도 나타나죠. 하지만 그 안도감은 일시적이죠. 금세 현재의 평균은 리셋되고 새로운 평균이 다시 또 압력을 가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평균 불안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기업이나 국가한테, 왜냐면 사람들이 불행할수록 그런 불구덩이에서 벗어나려고 악착같이 돈 모아서 소비하면서 자본가의 주머니를 두둑하게 채워주고 자본주의 경제를 유지 및 발전시키기 때문이죠. 불행한 노동자와 소비자 그리고 납세자는 기업과 국가에게 빛과 소금이에요. 레가툼 번영지수를 보면 우리나라는 정말 전방위적으로 다양하게 번영한 나라예요. 다른 나라 보면 불바다예요. 불바다인 나라들이 이렇게나 많죠. 그런데 이렇게 번영한 나라에서 자살률은 158위예요. 집단 전체가 강력해진다고 한들 한국인 개인의 행복감이 크게 진전된 것 같지 않아 보이지 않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요. 특히 통계청에 따르면 5060 자살률이 2030보다 높은 편이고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매년 정신질환 진료자는 증가하는 편이죠. 마무리해볼게요. 한국은 농업사회와 제조업 산업사회를 거치면서 평균에 대한 중요성이 강해졌다고 볼 수 있어요. 또한 평균적 기준에 미달되는 상황이 발생 시 준거 집단 내 멸시와 모욕 혹은 시기와 질투를 받기가 어렵지 않아요. 한국 사회에서는 평균적 기준은 더 다양화되고 있어요. 평균 불안 유발 요소들이 더 늘어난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평균치를 올리는 데 주로 쓰이는 방법은 소비예요. 돈으로 평균보다 좀 우월한 새 차 살 수 있고 평균보다 더 잘 자녀 교육시킬 수 있고 평균보다 해외여행 더 자주 가면 주변에 우쭐 댈 수 있죠. 돈이 엄청 중요해졌어요. 갈수록 더 중요해지고 있기도 하죠. 다음 영상에서는 왜 요즘 사람들은 돈에 미쳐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평균을 올려서 불안증을 제거할 수 있는 것도 한 이유가 되지만 다른 이유를 알아보려고 해요. 그런데 평균 불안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평균 불안의 횡포에서 벗어나면 나만의 기준을 갖고 나만의 속도로 나만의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혹시 아이디어가 있나요? 있으면 댓글에 공유해 줄 수 있나요? 혹은 다른 생각이 있나요? 이번 영상 평균 불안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